묵상기도하심으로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주님의 존전으로 부르시고 예배케 하신 은혜에 감사합니다. 목자 되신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든 삶을 맡겨드리오니 주님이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며 우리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로 인도하시고 보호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구하는 것과 생각하는 것보다 더욱더 넘치게 응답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찬양합니다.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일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 삼백사십이 장 드리겠습니다. 너 시험을 당해 죄 짓지 말고 너 용기를 다해 곧 물리치라. 너 시험을 이겨 새 힘을 얻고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내 친구를 삼가 잘 선택하고 너 언행을 삼가 늘 조심하라. 너 열심을 다해 늘 충성하고 온 정성을 다해 주 봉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잘 이기는 자는 상 받으리니 너 낙심치 말고 늘 전진하라. 내 구세주 예수 힘 주시리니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아멘. 오늘 이 시간에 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이십이 장 십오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에 바리새인들이 가서 어떻게 하면 예수를 말의 올무에 걸리게 할까 상의하고 자기 제자들을 헤롯 당원들과 함께 예수께 보내어 말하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아노니 당신은 참되시고 진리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시며 아무도 꺼리는 일이 없으시니 이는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아니하심이니이다. 그러면 당신의 생각에는 어떠한지 우리에게 이르소서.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으니이까 옳지 아니하니이까 하니, 예수께서 그들의 악함을 아시고 이르시되, 외식하는 자들아, 어찌하여 나를 시험하느냐? 세금 낼 돈을 내게 보이라 하시니 데나리온 하나를 가져왔거늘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이 형상과 이 글이 누구의 것이냐? 이르되 가이사의 것이니이다. 이에 이르시되, 그런즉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하시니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놀랍게 여겨 예수를 떠나가니라. 아멘. 예수께서 제자들을 세상에 파송하시면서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 보냄과 같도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만큼 우리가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것이 험난하고 또 위험하고 고통스러운 일이라는 것을 주님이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주님이 가셨던 그 길 자체가 당신이 예언하셨던, 제자들을 파송하시면서 예언하고 말씀하셨던 그 험난한 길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시고 그리고 성전 정화 운동을 펼치시고 나, 펼치시면서 예수님은 영적인 권위에 대한 도전을 받으셨어요. 너가 도대체 누구냐? 너는 누가 이런 권세를 주어서 이 일을 행했느냐? 라고 물었고, 이러한 도전은 예수님에게 가장 큰 위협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지혜롭게 이 모든 것들을 잘 이기셨고, 그리고 그를 추종하는 사람들이 많았기 때문에 바리새인들도 이분을 어떻게 할 수가 없었습니다. 종교적으로 그를 시험에 걸리게 만들려고 했지만 그러나 예수님을 넘어뜨리지 못했어요. 그래서 오늘 이 본문에는 바리새인들의 고민이 있습니다. 십오 절에 바리새인들이 가서 어떻게 하면 예수를 말의 올무에 걸리게 할까 상의하고 했습니다. 자, 예수님을 종교적으로 올무에 걸어보려고 애를 썼지만 안 됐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고민합니다. 어떻게 해야 우리가 예수님을 넘어뜨릴 수 있을까? 어, 그리고 그들이 택했던 중요한 방법은 이 사람을 어떻게 말의 올무, 즉 말의 실수를 하게 해서 이 사람을 넘어뜨릴 수 있을까라는 궁리를 합니다. 그리고 답을 찾았어요. 그게 뭔가 하면 헤롯 당원들을 찾은 겁니다. 그래서 바리새파와 헤롯 당원들이 하나 돼서 예수님을 올무에 걸려고 이제 작정을 하고 덤벼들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제 이 시험을 통해서 우리는 세 가지 영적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 본문이 주는 첫 번째 영적 교훈은 사탄은 성도를 공격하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이 바리새파는 어떤 사람들인가 하면 어, 유대인들이 가장 존경하는 사람들이에요. 가장 경건한 사람들이고요. 율법을 지키기 위해서 몸부림쳤던 가장 앞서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은 민족주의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어요. 유대 민족주의적인 성향을 강하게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반면 이들과 예수님을 넘어뜨리기 위해서 연합됐던 헤롯 당원들은 어떤 사람들이냐? 이 헤롯 당원들은 헤롯 왕의 지원을 받으면서 성장하고 있는 그룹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친로마적인 성향을 강하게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로마법을 준수하는 것이 이들에게는 대단히 중요한 일이죠. 그런데 이 두 사람이 결합됐어요. 이 두 파가, 두 세력이. 사, 사실 이 사람들은 이렇게 앙숙이에요. 아주 그 적대적인 그룹이었어요. 그런데 이 그룹이 예수님을 넘어뜨리기 위해서 연합을 이룹니다. 여러분, 우리가 영적인 분별력을 잃어버리면 또 영적으로 사탄이 우리를 어떻게 공격하고 넘어뜨리려고 하는가에 대해서 깨어있지 못하면 우리는 쉽게 넘어져요. 이렇게 사탄은 그가 할 수 있는 모든 수단과 방법을 다 동원해요. 그들은 연합될 수가 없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을 공격하고 성도를 공격하기 위해서 연합해서 달려든단 말이죠. 또 내용도 어떤 정치적, 종교적인 일만 가지고 우리를 시험에 드는 것, 들게 하는 게 아니에요. 세상적인 일, 이렇게 세금의 문제, 정치적인 문제로 우리를 또 올가매고 시험에 들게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사탄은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는 일에 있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습니다. 두 번째, 우리가 이 본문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영적 교훈은 시험을 이기기 위해서는 뱀 같은 지혜와 비둘기 같은 순결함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주님은 제자들을 파송하시면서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라고 말씀하시고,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그랬습니다.
예수님이 이제 이 사람들을 대하는 그런 태도를 잘 살펴보세요. 십육 절에 자기 제자들을, 이건 바리새파들이죠. 자기 제자들을 헤롯 당원들과 함께 예수께 보내어 말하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아노니 당신은 참되시고 진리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시며 아무도 꺼리는 일이 없으시니 이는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아니하심이니이다 했습니다. 이들의 간교한 말을 보십시오. 이, 이 간교한 말이 여러분을 존중하고 높여주고 인정하는 것 같고 막 하는 이 간교한 말이 시험의 시작이에요. 이것을 통해서 여러분을 높여주는 것 같지만 이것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을 무장해제시키고 자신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끌고 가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은 전혀 걸려들지 않아요. 예수님은 십팔 절에 예수께서 그들의 악함을 보시고 이르시되 외식하는 자들아 어찌하여 나를 시험하느냐 그랬어요. 예수님은 이들의 악함을 보시고 분별하셨어요. 여러분, 사탄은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주변에서 사람들을 통해서 이런 말들로 여러분을 넘어지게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영적인 분별력이고 깨어있는 사람은 이것을 분별할 수 있어요. 그러나 그렇지 못한 사람은 이러한 음, 교묘한 말들에, 간사한 말들에 무장해제되고 넘어지고 마는 것이죠. 이들의 도전은 이런 거였어요. 우리가 세금을 이 그 가이 십칠 절에 세금을 가이사에게 바치는 것이 옳, 옳습니까? 틀립니까? 라는 질문이었습니다. 자, 이게 매우 교묘한 질문이에요. 왜냐하면 아까 바리새파 사람들과 헤롯 당이 함께 결합해서 예수를 공격하러 왔다고 했는데, 바리새파는 민족주의자들이기 때문에 반로마주의적인 성향을 가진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대부분의 많은 유대인들이 그들을 존경하고 추종하고 있어요. 그래서 세금을 낸다고 해버리게 되면 예수님은 민족의 배신자가 되고 또 예수님은 친로마파가 되기 때문에 이게 벌써 예수님을 추종하는 사람들이 사분오열되고 갈라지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번에 우리 코로나의 사태 때문에 교회가 교묘하게 예배의 문제, 뭐 여러 가지 어떤 규칙 준수의 문제, 뭐 여러 가지 때문에 교회 안에 이견이 생기고 대립하고 깨지기도 하고 성도들이 시험에 들기도 하고 그랬지 않습니까? 아주 교묘한 질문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을 정치적으로 올무에 들게 하려고 했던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이 이것을 분별하죠.
만일 세금을 내지 말라라고 한다면 이제 어떻게 될까요? 헤롯 당원들이 가만히 있지 않겠죠. 뭐라고? 세금을 내지 말라고? 그러면서 반로마적인 사상을 가진 예수님을 고발하고 공격하게 될 거란 말이죠. 그러니 예수님은 이 두 세력이 던지는 이 질문 앞에서 어떤 대답을 해도 걸릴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자, 우리는 이 세상 속에서 이렇게 교묘한 사탄의 궤계를 우리는 끊임없이 보고 있고 또 여러분의 삶 속에 경험하고 있습니다. 이때 우리가 어떻게 이 시험을 대처하고 이기는가가 중요하죠. 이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뱀 같은 지혜가 있어야 되고요. 또 비둘기 같은 순결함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물론 지혜로워야 되고요. 이 지혜 앞에서 이십이 절에 어떻습니까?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놀랍게 여겨 예수를 떠나 가니라 했어요. 이렇게 사탄이 우리를 시험하면 분별력이 있어야 돼요. 먼저 영적으로 깨어있고 분별력이 있어야 돼요. 아까 십팔 절에 예수님은 분명한 분별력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죠. 그래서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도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그랬어요. 아, 예수님은 분별하셨어요. 그리고 분명한 지혜로 이 문제를 간파하시고 그리고 답하셨는데 이 사람들이 깜짝 놀랐어요. 또 순결하라는 말씀은 어떤 말씀이에요? 이 그 마귀는 어떻게든지 우리를 혼합주의적인 신앙에 빠지게 하고 또 세속주의적인 그런 신앙에 빠지게 하려고 하거든요. 이때 우리가 믿음의 순수함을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저 헤롯 당원들처럼 세속화되는 우리 자신을 보고 경계하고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시험을 이기고 세상을 이기려면 뱀 같은 지혜와 비둘기 같은 순결함이 필요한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우리가 이 본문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영적 교훈은 성도는 주님 안에서 세상에 대한 의무와 주님께 드리는 삶에 충성을 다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대답은 이런 것이었어요. 이르시되 가이사의 것이니이다. 이에 이르시되 그런즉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하시니 했어요. 이 말씀은 국가적인 의무를 다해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세상에 살아가면서 세상에 해야 될 의무는 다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무조건 다 할 수는 없죠. 주님 안에서, 주님의 질서 안에서 다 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번에 코로나의 사태를 보면서 사람들이 국가적인 의무에 관해서 막 교회 안에서 다툼이 일어나고 싸우고 막 하더라고요. 목사님들 간에서 싸우고 성도들 가운데 싸우고 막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하나님의 말씀만 생각하고 국가적인 의무를 안 하려는 사람들도 있었고, 하나님의 말씀은 버리고 국가적인 의무만 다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었단 말이죠. 여러분이 보셨지 않습니까? 삶 속의 현장 속에서 주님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세상에 대한 의무도 다해라. 그러나 전제가 있다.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질서 안에서. 지금처럼 하나님도 버리고 예배도 버리고 교회도 버리고 또 사명도 버리고, 이건 옳은 성도의 모습이 아니죠. 세상에 대한 의무를 다할 때 하나님 안에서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 두 번째는 하나님께 드리는 삶에 있어서 충성을 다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의 삶이 지금 팍팍하고 힘들다고 하나님 곁을 떠나고 믿음을 버리고 헌신과 충성을 버린 수많은 사람들을 봐요. 누가 십자가는 지죠? 누가 복음은 전하고 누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일할까요? 사탄은 교묘하게 사명도 헌신도 충성도 우리가 걸어야 될 주님의 제자로서의 삶도 다 버리게 만드는 거예요. 놀랍지 않습니까? 이 무장해제가. 저는 생각해요. 이 코로나가 얼마나 교회를 강하게 할지, 얼마나 교회를 더 순결하게 할지, 얼마나 우리의 약함을 하나님이 보게 만드시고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의 강함을 또 하나님이 정말 중심된 성도와 교회가 되게 하실지 기대가 됩니다. 바로 그런 그루터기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다시 이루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런 기대감을 가지고 어떤 시험과 어려움이 오더라도 예수님처럼 분별하고 지혜롭게 그리고 주님 안에서 대처하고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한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고 깨닫습니다. 사탄은 우는 사자처럼 두루 삼킬 자를 찾지만 하나님 우리에게 분별력을 주시고 믿음으로 승리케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주신 지혜와 능력으로 승리함으로 오늘날 저 바리새인과 헤롯 당원들이 예수님의 대답을 듣고 놀라워 피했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도 지혜와 주님 주신 능력으로 승리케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성부 하나님의 극진한 사랑과 성령의 도보교통 충만케 하심이 영적인 분별력을 가지고 세상을 이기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기를 소망하는 모든 성도들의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